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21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여호수아서 18장 1절부터 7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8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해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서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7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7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회는 신앙, 가족, 운명 공동체다. 교회는 신앙, 가족, 운명 공동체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수아 18장에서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달리 이렇게 나라라기 이전에 커다란 가족과 같은, 그리고 운명 공동체, 가족이라는 게 뭡니까? 이런 운명을 같이 하죠. 운명 공동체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명이라고 하면은 조직체, organization이라기보다는 organism, 유기체로서의 그런 그 이스라엘을 보여주는 거죠. 서로가 유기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이 이 organism이지 않습니까? 여러 부분이 있지만은 이것이 한 몸인 것처럼 이스라엘에 여러 지파가 있고 여러 사람이 있지만은 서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한 사람이 아프면은 고통당하면은 그 고통과 아픔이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고, 한 사람의 기쁨은 모든 사람의 기쁨이 되고, 한 사람의 잘못은 모든 사람이 공동적으로 고통을 받게 되는 그런 연결되어 있는 운명, 그러니까 같이 운명을 같이 하는, 함께 주고 함께 죽고 함께 살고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그와 같은 서로 간의 책임을 지는 그런 공동체인 것을 보여주고, 가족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 큰 가족과 같은, 그 사실은 이스라엘 자체가 한 가족에서 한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았잖아요, 여러분. 그 아브라함, 물론 그 외에는 아담 있지만은 이제 언약을 구체적으로 받은 것은 아브라함이니까 아브라함에서 그 이삭으로, 이삭에서 야곱으로, 야곱에서 요셉으로, 그러면서 온 가족이 사실은 그 야곱의 70인의 가족이 애굽의 고센 땅에 이주하면서 400여 년간을 거주하며 그 큰 민족으로서의 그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가족의 개념이다. 가족은 같이 먹고 같이 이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그런 한 그 가족의 개념. 구약의 모든 그런 율법에 나타난 그런 서로 간의 그런 도와주고 사랑하는 형제 동포의 개념. 그 구약의 동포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형제 자매 이렇게 그 가족의 개념이 짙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가족과 또 운명 공동체의 기초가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라고 하는 신앙, 그 신앙이 그와 같은 그들의 영적인 정체성의 기초가 되면서 운명 그리고 가족 공동체가 되었던 거죠. 신앙적 정체성은 어떻게 보면 민족적인 또 에스닉한 그런 그 바운더리를 뛰어넘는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지만은 이 헤브론 땅을 차지한 기앗 아르바 땅, 헤브론 그 땅을 차지한 여러분 갈렙도 어떻게 보면 그 유다 사람으로 돼 있지만은 그니스 사람이에요. 그니스 사람은 그 원래 기원은 에돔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서 그런 민족이 다른데도 신앙으로 그 민족성을 뛰어넘어서 하나가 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또 출애굽기 12장 37절 이하에 보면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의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뒤에 보시면은 수많은 잡족이 그들과 함께 나갔다. 수많은 잡족이. 예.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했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갈 때 그 이스라엘 사람들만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하나님을 신앙하는 모든 잡족들도, 허다한 잡족들도 그들과 함께 나갔다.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민족, 언어, 문화적 차이를 초월해서 그들을 하나로 묶고 있는 그와 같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유일한 그들의 주님이 되시는 그런 신앙 공동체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구약에서 이스라엘은 바로 신약의 교회로, 그래서 교회는 영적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성경적 증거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구약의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명칭이나 속성들을 신약 성경에는 교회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은 The Children of God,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말로 쓰고 있고, 하나님의 권속이다, The Household of God, 하나님의 나라다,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포도원이다, The Vineyard of God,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The Children of Abraham, 그다음에 선민, 이스라엘 등등. 교회를 표현하는 모습들이, 이 단어들은 사실은 구약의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단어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에베소서 2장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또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렇게 이런 모든 구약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약에서 교회를 지칭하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증거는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에 관한 내용이, 이스라엘에 관한 내용, 호칭은 아니지만 그 내용이 신약 성경에서 교회를 뜻하는 것으로 인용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 대표적인 예는 로마서 9장 26절인데요. 그것은 호세아서 1장 10절을 인용하는 것인데요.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역사는 호세아에서의 그 이스라엘에 관한 예언을 할 때 그런 내용을 사도 바울이 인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었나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 이런 증거들이 있는 것이죠. 또 예수님의 말씀 보시면은 교회의 새로운 그런 가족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죠. 혈연 관계를 뛰어넘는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다라는, 그래서 믿음의 가족과 같은 믿음의 공동체인 것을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2장 이후에 보면은 한 사람이 예수께 찾아와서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밖에서 찾아 기다린다. 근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동생들이냐? 손을 내밀어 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신약의 교회는 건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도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클리블랜드 한인중앙장로교회다라고 하면 8220번 브렉스빌 로드에 있는 이 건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교육하고 훈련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로 신약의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와 같은 신앙 운명 공동체, 가족 공동체임을 알아야 하고, 그래서 이 교회는 늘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 그리고 말씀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18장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거기서 회막을 세웠다. 회막은 뭔가 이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 meeting place인데요.
여기 그 실로에서 회막을 세우고 있는데 출애굽기 또 레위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안에 들어있는 곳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구름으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자기와 종들을 또 이스라엘을 백성들을 만나시고 말씀하시는 그런 그들의 의견을 들으시고 말씀하시는 장소가 바로 회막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제 가나안 분배 과정을 마치고 잠시 회막에 모여서 온 회중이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와 같은 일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뭘까? 이 요셉의 자손들이 땅이 더 모자라다, 더 큰 땅을 달라 불평했죠. 그냥 지파 간에 불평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7지파가 남았어요. 두 지파 반 요단강 동쪽에, 그리고 지금 유다 지파하고 므낫세, 에브라임 지파는 다 나눴어요. 그러니까 두 지파 반하고 이쪽에 그 두 지파 반 빼면 다섯 지파가 빠지고요. 그리고 다섯 지파를 뺀 나머지 일곱 지파의 그 분배 상황을 더욱더 공평하게 하나님 앞에서 제비 뽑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것은 잠깐 하나님의 그런 그 가나안 땅 분배를 중단하고 지파 간의 이해와 관계보다도 우리가 누구인가, 어떻게 여기 왔는가, 그리고 우리의 목적은 뭔가, 이것을 다시 확인하는, 그래서 분열하고 서로 간에 갈등이 있는 그와 같은 이스라엘 지파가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가 되도록 하려는 그와 같은 여호수아의 의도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이 교회라고 하는 거, 신앙으로, 말씀으로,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가 된 가족 공동체인 것을 늘 기억하고 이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면서 한 목적을 가지고 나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는 단순히 조직체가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 운명 책임 공동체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서로가 하나 되어 한 뜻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큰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맡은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